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도큐센츄리 V-C7776 후지제록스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얘는 그냥 괴물이죠. 그 스캔하실 때 속도는 80매, 그 다음에 흑백, 그 다음에 컬러, 요거 프린트 하실 때 65매 나오는 기계입니다. 현재 보시면 대용량 급지자가 여기 1000장씩 들어가거든요. A4 전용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조절 다 되고요. 뭐 A4 이상 크기는 여기 지금 뭐 B4라고 써 있는데 A3라고 써 있는데 이런 데서 조정하시면 다 되는 거예요. B5까지, B5에서 A3까지 전부 다 출력이 되는 고속 복합기입니다. 거의 뭐 출력소에서 보실 수 있는 기계인데요. 운이 좋게 요번에 저희가 이제 그 매입하게 됐어요. 오자마자 오버홀 했고요. 사실 오버홀 할 게 별로 없습니다. 뭐 기계 컨디션이 워낙 좋아서 뭐 저희가 이게 이제 나갈 때 소모품만 그 토너만 교체를 할 거고요. 드럼 정품으로 풀세트 껴져 있고 현상기까지, 현상계까지 전부 다 교환을 한 상태입니다. 먼저 그 사용 매스를 잠깐 보여드리면 실카운터입니다. 그냥 16만 장 돌아갔어요. 뭐 이 기계에서 이 정도면 뭐 시동 걸어서 한 자동차로 따지면 5,000km 돌았다고 보셔야 될까요? 한 3,000km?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뭐 사용량은 뭐 엄청 많이 뽑으실 수 있죠. 다만 이제 기계 관리는 어찌됐든 복합기는 소모품하고 갈아야 될 부품들, 소모성 부품들은 교체를 꼭 해주셔야 되고, 현재 여기에 롤러류들은 전부 다 새거 정품으로 껴져 있습니다. 기계 외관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위쪽에서 보여드리고요. ADF 쪽입니다. 그리고 전면 생활기스나 뭐 이런 것도 거의 없어요. 운반하면서 이제 바 쳤던데, 줄 쳤던데 그런데 살짝 자국 남은 거 외에는 뭐 굳이 막 엄청나게 흠집 찾으려고 노력하시지 않는 이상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기계 상태 워낙 좋고요. 시리얼 넘버 보여드릴게요. 모델 연식은 17년도 4월식이고요. 자, 사이드 쪽입니다. 그냥 다 깨끗해요. 이걸로 저희가 렌탈을 나가면 뭐 거의 새 기계라고 말씀을 하실 정도로 외관 상태는 충분히 훌륭한 기계고요. 그리고 그 출력 나오는 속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찍어주세요.
지금 프린트를 걸었고요. 데이터가 넘어오는 상황입니다. 뭐 1초에 한 장 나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65장이 나오니까요. 지금 저는 풀 컬러로 출력을 하는 상태입니다. 뭐 보시기에는 빠르시죠? 상당히 빠르실 겁니다. 컬러 출력 상태입니다. 훌륭하죠? 뭐 뒷장도 볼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ADF 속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거는 풀 컬러 PDF로 출력을 했었을 때 600 dpi 가장 선명하게 해놓은 거라 속도가 요 정도고요. 근데 보통 요 정도까지 쓰지는 않으세요. 자, 요 상태에서 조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인증 누르시고 1 5개가 기본적인 패스워드고요. 여기서 사양 설정 등록 들어가셔서 스캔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스캔 기능 초기가, 잠시만요. 뭐가 좀 있나 보네요. 스캔 걸었던 데이터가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자, 스캔 설정 들어가셔서 스캔 기능 설정 초기가, 여기 보시면 풀 컬러로 되어 있죠? 요걸 자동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600 dpi를 200 dpi로 만드시면 돼요. 일반적인 문서는 다 200 dpi 정도 되면 되고요. 이제 뭐 사진이라든가 그래픽 출력물들 그런 거 스캔하실 때 섬세하게 하실 때는 600 dpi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스캔 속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훨씬 빨라지죠?
이게 분당 80매 들어가는 기계입니다. 그리고 스캔 퀄리티라 속도가 원체 빠르기 때문에 별도로 고속 스캐너 뭐 1,000만 원씩 주고 사실 필요가 없어요. 그거 해봤자 보통 60매에서 엄청 빨라야 80매인데 기계값만 1,000만 원이 넘습니다. 스캐너만 하더라도. 그래서 차라리 이거를 구매하시는 게 훨씬 경제적이죠. 스캐너만 되는 게 아니라 현재 얘는 풀옵션으로 복사, 팩스, 프린터, 스캐너가 다 돼요. 그래서 요거 죄송하게도 이미 팔렸어요. 그래서 그쪽에 이제 그 업자분이 구매를 하셨는데, 만약에 저기 하신다 그러면 제가 렌탈 하시겠다 그러면 중간에 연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렌탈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지비용도 얘 엄청 싸거든요. 드럼이 14만 2천 매인가? 그리고 흑백이 2만 장 토너, 그 다음에 칼라 토너가 15,000장씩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recycle 드럼이라 recycle 토너가 나오는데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현재까지 저희가 그래픽 회사나 이런 데 뭐 설계회사나 납품을 했었을 때도 아무 말씀도 없으셨어요. 성능 좋다고 말씀하시거든요. 품질은 뭐 저희가 보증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7776 시장에 잘 나오지 않는 이 기계에 대해서 리뷰를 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좋은 기계 들어오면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